오! 뭐야! 오늘 짧은 생방하고 갈라 그랬는데. <laughs> 뭐야, 이거 왜 두꺼비같이 생겼어. <laughs> 여러분들 이 정도 기본 사이즈면요, 그 왕배추보다 바닥이 더 넓은 거예요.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곱게 뻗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가 기본적인 식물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고 두 개 다 거대화 작업 해볼게요.
A few inches later.
솔직히 얘기하면은 예전같이 도파민 안 터져요. 이게 막 금화도 생기고 팬케이크도 생기고 이러니까 예전보다는 거대화하는 거 쉽잖아. 아, 근데 예전에는 여러분들, 아 예전도 아니야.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 문캐 흩어져서 누우면 되게 투정 부렸잖아. 근데 사실 좀 그런 맛이 있어야 세 마리라도 모였을 때 뭔가 되게 소중하고 그랬거든? 근데 요새는 팬케이크 때문에 <laughs> 너무 많이 모여버리니까 세 마리 모이는 것도 감흥이 없고, 근데 변해버린 게임에 이제 우리도 적응을 한 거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약간 노잼의 향기가 나는데. 아, 저 팬케이크 솔직히 말할까? 나도 지금 쓰고 있잖아. 편하거든? 근데 저 팬케이크 뭉치는 거 오바야 진짜. 아니, 코스메틱은 코스메틱에서 끝내야지. 그치? 근데 내가 생각하는 그로우어가든의 가장 바람직한 뭔가 방향은요, 펫이나 그 코스메틱이 식물 성장에 영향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 지금까지 느낌으로는요, 여러분들, 이거 키우느니 그냥 저희 프린세스 손 키우세요. 버그 풀렸다며. 그게 나을 듯. 뭔가 커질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생김새는 아니지 않나요? 그쵸? 그냥 예쁜 꽃? 약간 장식용? 그쵸? 어? 좀 크다. 오, 1400. 계속 700, 800짜리 찍히다가 마지막에 좀 큰 거 자랐다. 그쵸? 1800. 이게 절대 작은 게 아닌데 내가 너무 좀 기대치가 높았던 게 아닐까? 가자. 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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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커져라! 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버그난 거예요, 버그. 자, 오늘은 럭키팜의 제2호 초거대 펫을 여러분들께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무려 메가 에코개구리. 자, 이건 어떻게 얻었냐? 받은 거 아니고 가치에 맞게 펫 교환해서 얻었습니다. 아니, 내 재산을 너무 궁금해서. 자, 이 메가 에코 개구리는요, 15초 개구리라고 하는데 이게 왜 15초냐? 자, 쿨 타임 보면은 15초로 초기화가 됐잖아요. 15초마다 한 번씩 식물이 끝까지 자라게 해줍니다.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어차피 팬케이크도 나오고 금화도 나온 거 극강의 버프를 줄 수 있는 펫들을 전부 모아서 한번 최대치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뭐 옛날을 그리워해봤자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이제 시대의 흐름에 맞게 나도 바뀌어야지. 자, 이 15초 개구리는 말로 듣는 것보다는 직접 눈으로 보세요. 자, 씨앗을 심어주고요. 자, 쿨 타임도 끝나가죠?
자, 이렇게 한 번에 자라게 해줘요. <laughs> 자, 잘라주고 다시 심어주고. 자, 그럼 쿨 타임 거의 끝나가죠? 자, 이렇게 또 자라게 해주고. 아니, 저도 이거 처음에 써보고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식물 거대화 작업하는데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자, 이 15초 개구리를 얻는 방법은 지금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단종된 나이트 에그에서 신화등급의 에코 개구리를 뽑아야 되는데, 심지어 그냥 에코 개구리를 뽑으면 안 되고 huge 에코 개구리를 뽑아서 100까지 올려야만 진정한 15초 개구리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계속 reclaimer로 따면요, reclaimer가 녹을 거 아니에요. 다람쥐 7마리를 같이 깔아주고 식물을 심어준 상태에서 자, 이렇게 키우고 자르잖아요. reclaimer가 10번 중에 한두 번 달까 말까? 자, 그럼 비교 대상이 트리케라톱스인데, 이제 트리케라톱스는 단점이 레벨을 올려도 쿨 타임이 줄어들지가 않아요. 지금 대략 3분 30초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원래대로라면은 이 트리케라톱스를 깔아놓고 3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면서 이제 중간에 문캣 7마리를 전부 깔아야 했잖아요. 근데 에코개구리는 반대로 이제 문캣 쿨 타임이 대략 1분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1분 정도 기다렸다가 중간에 에코개구리 한 마리만 깔아주면 되기 때문에 거대화 작업이 훨씬 수월해요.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요, 트리케라톱스보다 15초 개구리가 당연히 좋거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접근성으로만 따져보면은 그냥 트리케라톱스 쓰는 것도 뭐 별 상관없습니다. 뭐 쿨러가 남아 돌아서 거대화를 자주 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잠시 사이클라멘 얘기를 해보자면요, 제가 이런 방식으로 씨앗을 심고 자, 이렇게 키우고 거의 이틀 동안 식물도 꽃도 거대화 작업을 계속 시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 사이클라멘은 태생이 잘 안 커져요. 그래서 결론은 그냥 예쁜 장식용 꽃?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근데 이 15초 개구리하고 진짜 잘 맞는 식물과 펫이 있는데요. 블러드 고슴도치하고 이제 가시 달린 식물, 이제 프린세스 손이나 아니면 스파이크 망고 뭐 이런 게 잘 어울리거든요. 이게 왜냐면요, 문캣은 이게 스킬의 쿨 타임이 돌잖아요. 그래서 쿨 타임에 맞춰서 에코개구리를 세팅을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지금 블러드 고슴도치는요 쿨 타임이 없어요. 그래서 가시 달린 식물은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따주고, 자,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요 그냥 15초에 한 번씩 이렇게 크게 자란다고 보면 돼요. 제가 지금 쿨러도 안 깔았는데 프린세스 손 크기가 엄청 크죠? 자, 또 15초가 다 지나갔고, 자, 이렇게 또 크기가 마음에 안 들면은 따주고. 그래서 가시 달린 식물을 키울 때는 정말 최고의 편의성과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15초 개구리예요. 자, 여기다가 쿨러까지 설치해 놓으면요 그냥 딸깍딸깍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프린세스 손이 버그가 풀렸다고 하거든요. 한번 키워보자. 자, 쿨러를 다 깔아주고 그냥 기다리면 돼요. 제가 최고 1억까지 찍어봤으니까 한 2억까지 해보겠습니다. 버버 4400. 자, 따주고.
개골. 야, 이제는 꽈당이 아니라 개구리라고 하면 되겠다. 그쵸? 자, 이 5200. 야, 버그 풀리니까 얼마나 크고 좋아, 그쵸? 아, 이거를 진작에 했어야지. 왜 출시했을 때 핫할 때는 버그 걸려가지고 조금 했다가 왜 이제 와서 크게 한 거야? 자, 골드. 자, 이거 그냥 작고요. 개골. 오, 잠깐만. 이거 레인보우인데요? 와, 근데 이거 농장 안쪽 크기만 하다. 그쵸? 근데 기본적으로 확실히 사이클라멘보다는 프린세스 손이 이제 버그가 풀리니까 더 키울만 나는 것 같아요. 개골. 아, 까비. 오, 잠깐만. 이거 1억 되나? 크다. 와, 8900? 와, 일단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혹시 몰라서 사이클라멘을 다시 키워봤는데 기본 4100만원짜리 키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높이 잘하는데요? 볼까요? 지금 3900. 이거 잘하면은 5천만원 되겠다. 개골. 오, 그래도 많이 크다. 지금 이벤트 지역까지 올라갔잖아요. 와, 이 정도면은 개구리 <laughs> 성능이. 아, 제발 5천짜리 가자. 개골. 오, 오, 잠깐만. 위로 찔렀다. 이것 또한 4천? 아, 3,500.